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방금 소개받은 대중소기업 농업협력단의 재-, 협력재단에 재직 중인 김경진 과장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잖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 아직도 마스크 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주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기업분들께 굉장히 감사드리면서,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로나가 지났는데도 이번에는 이제 고금리 때문에 또 힘듦을 겪고 있습니다. 엊그제 보니까 대출금리는 이제 팔 퍼센트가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예금금리는 오히려 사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발표를 하러 오면서 어 제가 지인들께 그 부산 날씨를 알아보니까 좀 따뜻하다, 그래서 패딩은 벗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패딩을 벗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상생결제라는 것을 소개해드림으로써 그 따뜻함이 이제 온기가 돼가지고 쭉 다 퍼져서 여러분들께서 기업 환경 하시는데 기업 환경이 잘 개선되고 자금 경색 없이, 그리고 대금 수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없이 잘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상생결제는요, 여기 있는 이 첫 번째 페이지에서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상생결제 제도를 설명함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발행이 되고 어떤 식으로 납품대금을 받고 이런 부분들을 다 설명드리기에는 육십 페이지 이상이 걸리고 한 시간 이상이 경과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 여덟 페이지 정도로 컴팩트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페이지 한 번만 봐주시죠. 거래기업이, 그러니까 우리 기업들이 우리가 납품대금을 현금으로 받는 것을 안전하게 보장받고, 그리고 우리한테 구매를 해간 기업, 구매기업의 신용도 수준으로 낮은 비용으로, 낮은 금융 비용으로 더 빨리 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이것을 요약을 하자면 제때 받고, 내 납품대금을 제때 받고 때에 따라서 필요시에는 조금 더 빨리 받을 수 있는데, 그 빨리 받는 것은 우리 제품을 구매해간 기업, 최상위 구매 기업의 신용도를 활용을 합니다. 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로부터 제가 납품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제 고객이고 저한테 사갔죠. 저는 삼성전자로부터 받아야 될 돈이 있습니다. 그 돈을 삼성전자는 잘 주고 있, 있습니다만 그 삼성전자가 아니라 다른 최상위 기업이라고 보시죠. 육십 일이 경과해서 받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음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음은 배서가 됩니다. 그리고 또 배서가 됩니다. 넘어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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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연쇄부도의 위기가 오기까지 합니다. 그것이 커져서 자금 경색이 되고 우리나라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하죠.
상생결제 제도는요, 최상위 기업의 구매, 최상위 기업이 구매를 해간 것을 납품 대금을 정확하게 주어진 날짜에 현금으로 지급을 하고요. 그 날짜에 현금으로 지급을 받아, 받을 것도 너무 조금 촉박하다, 더 빨리 필요하다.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신용도를 활용해서 조금 더 빨리 쓸 수가 있습니다. 유통업을 살펴보시죠. 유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도 약 십구 퍼센트의 이자를, 고금리를 담보로 하고 자금을 조-, 조기에 필요해가지고 빨리 쓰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제가 만약에 상생결제를 쓰고 있다면 유통 최상위 기업의 신용도로 자금을, 내가 받아야 될 자금을 조금 더 빨리 낮은 금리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다음에 내 밑에 있는 기업, 하위 기업에게도 그것을 보장해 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생결제는 거래기업이 결제일에 납품대금을 가만히 있으면 원래 받으시던 대로 현금으로 지급을 온전하게 받으시고요. 때에 따라서는요, 신용도 수준의 낮은 비용으로, 낮은 금융비용으로 결제대금을 조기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이것을 시스템으로 구현을 했기 때문에 전자적 대금 결제 시스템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생결제 같은 경우는 이번 정부 백십 대 국정, 국정과제에서 삼십삼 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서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백십 대 국정과제에는 저희 재단에서 하고 있는 상생결제를 포함해서 성과공유 그리고 납품대금 연동 이런 부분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도 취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 보시게 되면은 우리는 거래 단계별로 대금 결제일의 격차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육십 일 내에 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육십 일이 경과되는 경우는 그 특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유통업에서는 최대 팔십 며칠까지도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었는데요. 우리 이 대금 결제일 격체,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상생결제로 하게 되면은 현금 유동성이 제고가 되면서 필요에 따라 결제일 전에도 자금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그 큰, 가장 큰 취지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표현을 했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음제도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경에는 이제 정부가 단계적 어음 철폐 방안을 내어놓기도 했습니다. 그 어음 철폐의 대체 결제 수단으로서도 상생결제가 소개된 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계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서 생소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는 아, 상생결제로 지급을 받게 되면 안전하게 지급을 받고 좀 더 빨리 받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거래하는 기업이 있으시다면 특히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혹시 상생결제로 지급이 가능하냐라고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대기업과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저희 재단에서 동반성장 상생협력 부분에 대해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들도 할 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 기업은요, 대기업으로부터 좀 더 빨리 받고 또 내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놓이게 되고, 하위 기업으로, 하위 중소기업으로 내려갈수록 자금을 온전하게 잘 지급받을 수 있는 그 거래 환경이 개선이 됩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지급 안정성이 또 마련이 되기 때문에 지급할 대금을 안전하게 보관 및 지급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제가 뭐 딱히 그래프 같은 건 표시를 안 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일 차사에 십억을 주고요. 그 십억을 받은 일 차사가 하위 기업에게 줄 돈이 사억이 있다고 가정을 하시죠. 삼성전자는 그 십억을 재단 명의의 예치계좌에다가 먼저 넣습니다. 그리고 결제일에 일 차사한테 자연스럽게 육억이 흘러갑니다. 그러면 일 차사는 그 돈을 받아서 미리 언제 줄 것이냐를 지정만 해두면요, 하위에 있는 이 차사는 그 사억에 대해서 결정돼 있는 그 날에 받을 수가 있고, 혹은 그 사억을 이 차사가 급해서 빨리 써야 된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신용도를 활용해서 내가 받아야 될 사억 원을 낮은 금리, 삼성전자의 금리를 그 정도 수준의 금융비용을 감당하고 당겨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 제때 받고 빨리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하도급 거래 관련해서도 직접적으로 임금을 지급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다른 프로그램을 활용을 하게 되면은 승인, 승인, 승인을 거쳐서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임금도 나중에 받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만, 상생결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일을, 결제일을 지정을 하고 자연스럽게 흘러가게끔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것을 관행을 탈피하고, 탈피하고 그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활용을 할까요? 사실 여기서 한 가지 조금 번거로운 점은 있습니다. 저희가 은행 거래를 할 때 모든 기업이 다 주 거래은행이 다릅니다. 그리고 그 하위 기업도 다를 수 있고 상위 기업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 상생결제는 열두 개 금융기관의 상생결제 약정을 한번 체결해 주셔야 된다는 부분이 번거로움이 하나 존재는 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장 위에 있는 우리은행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최상위 기업으로부터 상생결제로 지급받기 위해서는 저도 우리은행에 가입을 하고 약정 한 번을 체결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고요. 그런데 이 열두 개 중에서 하나은행은 인터넷으로 이렇게 가능하고 약정이 가능하고 나머지는 은행은 한번 방문해 주셔야 된다는 그런 번거로움이 하나가 있긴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약정을 체결하고 나면 우리은행의 우리 상생 파트너론에 만약에 약정을 하셨다면 그럼 이제 그것을 인터넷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자적 대금결제 시스템이기 때문에 전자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은행의 상생결제 업무 사이트에 가입을 해주시는 요 과정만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이제 서로 간에 기업들 간에 사전에 안내 및 공지를 하고 동일한 은행으로 맞춘 다음에 상생결제 업무 사이트에서 상생결제로 지급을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지금 이 페이퍼에는 넣지 않았는데요. 일육칠공 공팔삼삼 번으로 전화를 해주시면 저희 콜센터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들으실 수가 있고, 끝에 번호를 삼십사 번으로 해주시게 되면은 저희 재단에서 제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시에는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 없기 때문에 포털에다가 상생결제 제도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제가 방금 언급드린 그 전화번호가 제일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어떤 혜택이 있느냐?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수기업에게 주는 혜택이 있고 모두가 공통적으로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먼저 모두가 공통적으로 누릴 수 있는 혜택은 금융 수익 그리고 세제 혜택입니다. 제가 상생결제로 지급을 하는 그 비율만큼을 삼 단계로 구분을 해서 세액 감면이 들어갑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은 상생결제 지급액을 십오 일, 삼십 일, 육십 일 이렇게 나눠서요. 빠르면 빨리 줄수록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일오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까 대기업들은 평가에 반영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유인이 있고 많은 기업이 하고 있습니다. 그 공공기관도 마찬가지고 올해는 지자체까지 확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받은 일 차사는 할 유인이 적었죠. 일 차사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온전히 십억을 가지고 있다가 아래 기업에게 최대한 늦게 주면은 그만큼의 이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저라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번 그 십억이라는 돈이 저희 협력재단의 예치계좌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서도 이자가 발생을 합니다. 그 발생되는 이자는 그대로 일 차사한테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돈을 제때 쓸 수가 있다고 했고 당겨 쓸 수가 있다고 했는데, 만약에 조기현금화가 필요해서 빨리 써야 되는 경우에는 조기현금화를 하면서 수수료는 발생하죠. 그 수수료에 대한 부분도 나눠서 일 차사한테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일 차사는 충분히 사용할 유인이 생기는 것이고, 일 차 이하사 같은 경우에는 상생결제를 최상위부터 일 차사가 해주면 해줄수록 그만큼 더 안전한 결제 체계가 구축이 되면서 생태계 전반이 이제 건전해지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환출이자가 아까 그 수수료가 발생했을 때 일 차사한테 주는 비용, 장려금은 예치계좌에 있는 그 이자를 다시 한번 일 차사한테 제공하는 것, 요렇게가 있고요. 두 번째 이제 이게 공통적인 부분이라면 두 번째로 이제 우수기업들한테 주는 혜택도 있습니다. 저희가 일 년 내내 이렇게 선정을 해가지고 우수기업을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상위 일 퍼센트 이내에 들어가는 일 차 이하 기업들에게는 중기부 장관 표창을 비롯해서 다양한 인센티브를 준비를 했고요. 앞서 제가 발표를 하기 전에 발표가 진행됐던 중진공 정책자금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억에서 최대 백억으로 이렇게 상향이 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국세청의 세무조사 유예, 그리고 병무청, 그리고 기보의 기술보증 신청료 수수료도 감면해주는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혜택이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이 아니라 일 차 이하 중소기업에게 주어지는 것이고요. 이것은 상생결제를 해야만이 그 포함이 돼서 평가를 받아서 선정이 되고 일 퍼센트 안에 들면은 주는 혜택입니다. 그리고 아까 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지만 골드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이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규모가 작으면서도 상생결제를 열심히 하는 기업들이 이번에도 수상을, 장관 표창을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규모가 작아서 상생결제를 지급을 하기가 곤란한 중소기업이라도 우리 중소기업이 그래도 현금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신용도가 아닌 현금을 가지고 있는 현금을 가지고 밑에 기업에게 납품대금을 지급하기 위해 상생결제를 우리가 최상단으로 도입했다. 그 기업은 작년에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요 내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상생결제 제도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가장 첫 번째 화면에 그 행사에 관한 내용, 그리고 그 문의처 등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번 활용해 보시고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을 오늘은 인지를 하시되 앞으로는 좀 더 궁금한 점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해서 전반적으로 더 좋은 환경이 구축되는 것을 기원을 하면서 오늘 아까 처음에 왔을 때 가득 차 있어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그래도 많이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렸으면 하는 아쉬움은 남지만 그래도 더 해야 될 일이 더 남겨진다고 생각을 하고 한 번 더 방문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